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제품은 에이치디알 지원과 함께 놀라운 오천일의 명암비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벽걸이형과 스탠드형 모두 지원하니 설치의 자유도가 높습니다. 전력 소비는 작동 시 구십오 와트로 효율적이며 대기 전력도 고작 영 점 오 와트에 불과해 에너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티비 기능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가성비를 고려할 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빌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층 개수가 무려 다섯 겹 이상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고양이를 사랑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멍냥이들이 좋아할 모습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접이식 무선 충전기 스탠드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듀얼 충전 코일 디자인 덕분에 간헐적 충전 문제를 해결하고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최대 십오 와트의 출력으로 여러 장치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이 강화되어 있어서 온도 제어와 전압 보호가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미끄럼 방지 패드 덕분에 기기가 안정적으로 고정되니 걱정 없답니다. 이 제품 하나로 지저분한 케이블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최대 오십칠 인치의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강력한 거치대입니다. 모델 번호 피엠에이 투 엑스는 이십 인치 이상의 노트북과도 호환되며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사용자가 높이와 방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견고함과 스무스한 조작감을 극찬하고 있죠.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나고 배송도 빠른 편입니다. 책상 환경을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오토바이 휴대용 내비게이션 지피에스입니다. 이 제품은 칠 인치의 큰 터치스크린을 갖추고 있어 시인성이 뛰어나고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원 공급은 십이 볼트 전압이 필요하니 설치 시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외부 메모리를 지원해 저장 공간도 넉넉하네요. 전반적으로 실용적이고 튼튼한 내비게이션으로 오토바이를 자주 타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맥과 아이패드 사용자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요. 다양한 포트를 한 곳에 모아주기 때문입니다. 케이 해상도를 지원하고 에스디와 티에프 카드 리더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엠이 에스에스디 인클로저 기능까지 있어 저장 공간 확장이 쉽습니다. 피디 백 와트를 지원해 빠른 충전도 가능하니 작업 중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이더넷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알차게 담고 있어 데스크탑 환경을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삼 와트 출력으로 다양한 재료를 자유롭게 조각할 수 있는 휴대용 장비입니다. 목재와 플라스틱에 적합하며 애완동물 태그나 로고, 텍스트 패턴 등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고 이엠씨 및 씨이 인증을 받아 안전성도 보장됩니다. 화학물질이 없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작업 공간에서 멋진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정말 유용한 도구로 추천드립니다. 헤기비스의 책상용 노트북 스탠드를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도킹 스테이션이 양쪽에 설치 가능하고 별도로 사용할 수도 있어 개인의 작업 환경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 공학적 디자인으로 목과 어깨 통증을 줄여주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다양한 크기의 노트북과 호환되니까 매우 유용하죠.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리콘 보호 기능 덕분에 긁힘 걱정도 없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하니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 헤기비스 노트북 스탠드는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작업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최대 사십삼 인치의 모니터를 거치할 수 있는 다용도 스탠드로 특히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카멜 인터내셔널에서 제작한 이 스탠드는 안정적인 구조를 자랑하며 이동이 간편해서 홈 오피스나 게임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하니 여러분의 편안한 시청각 경험을 보장해 줄 거예요. 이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은 무한개 냉각 증기식으로 오 리터 대용량과 삼백오십 밀리리터 에이치의 정격 가습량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에서도 충분한 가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특히 미홈 앱을 통해 원격 조작이 가능하고 구글 음성 제어도 지원해 정말 편리합니다. 조용한 수면 모드로 밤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가습기를 고민 중이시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삼을 기반으로 한 팔 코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퀄컴의 에스엠 육천이백이십오 큐씨엠 육일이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이 정말 뛰어나죠. 무선 카플레이 기능 덕분에 유선 연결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와 포지 엘티이 연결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또한 육십사 기가바이트 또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 여유롭게 앱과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포터 업그레이드 기능 덕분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간편하게 이루어지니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이 침낭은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봄과 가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아주 유용하죠. 무엇보다도 맞춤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인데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또한 가방처럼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난데요. 넉넉한 크기 덕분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고 지퍼가 부드러워 사용하기도 간편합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보온력도 괜찮아서 쌀쌀한 날씨에도 잘 버텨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유에스비 충전식 전기 후추 연마기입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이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굵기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의 향신료를 쉽게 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소금과 후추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밀 타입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방 도구로서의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으로 쿼드 코어 씨피유와 말리 지 삼십일 지피유를 탑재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칠백이십 피의 풀 에이치디 해상도로 만 이천 루멘의 밝기와 만일의 동적 명암비 덕분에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연결도 지원하니 외부 스피커와 연결해도 좋겠죠. 그리고 최대 이백 인치까지 화면을 확대할 수 있어 야외에서도 큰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찾기 힘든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tri-band 기능을 지원하여 이 점 사 지, 파이브 지, 그리고 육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영상 스트리밍이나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고 슬롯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 데스크톱 사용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방열판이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며 높은 이득의 안테나가 신호 수신력을 극대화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